오케이. 자, 7번. Often their father away alone hunting. Often 종종 그의 아빠는 사냥을 갔어요. 아주 멀리까지요. Leaving them alone. 얘들아, leaving them alone. 여기서 leaving이 뜻이 뭐예요?
떠나다.
그들을 떠나. 자, leave는요, 다시 말합니다. Leave, left, left고요.
남기다.
떠나다라는 뜻과 남기다라는 뜻이 있죠. 뭐가 달라요? 떠나다 할 때는 자동사고요. 남기다 할 때는 타예요. 지금 여기 목적어 있죠? 남기다겠죠. 그리고 여기서 leaving은 뭐예요? 분사구문이겠죠. 오케이? 남기면서 이렇게 되겠죠. 158. 어기 했다고? 공부하고 있었어. 다시 종종 그들의 아버지가 사냥을 갖고 남겼어요. 그들을 홀로 cabin에서요. 야생지에 있는. Cabin은 뜻이 뭐였죠, 여러분? 다시 이것도 많이 했던 단어다. 요즘 왜 이렇게 많이 했던 단어냐? 오두막이었죠? 같은 표현이 cottage나 hut.
Hut.
그죠? 야, 이제 안 해. 시작하고 봐.
인.
저도
근데 여기 이거 없는데.
어디? cabin.
이게 뭐예요?
그들은 홀로 오두막에 남겼다. 야생지에서. 밤에 발견했죠. 두 아이가 huddled together. Huddle이 뭐니?
컷요.
웅크리다죠. 웅크려야 돼요. 함께. 다시 밤 발견했다. 두 아이가 웅크리게요. 함께. 그죠? 반면에 hurdle은 뭐죠? 어휘 선택 문제로 나왔죠. Hurdle. 니네 운동에서 허들 있죠. 허들. 장애물. 자, 다시 밤은 발견했다. 두 명의 아이가 웅크려야 돼. 함께. 오케이. 8번. Yellow and red flower들이 have little or no little 밑줄. 얘야, little이나 few 나오면 어떻게 해석하라고? 그냥 no야, no야. 없는. 조금 있는 이거 아니야. 맞지? 매력적이지 않다. 벌들에게. 최근의 실험이 보여줍니다. 벌은 blind to red. 얘들아, blind가 뭘까요?
맹.
그죠? 맹인일 때는 the 플러스 blind, the blind라고 합니다. 원래 동사로는 가리다, 명사로는 가리는 것이겠죠. 그래서 우리 창에 가리개 blind라고 하잖아. 알겠습니까? 그럼 blind date는 뭘까요?
눈 가리고 만나는 날 무슨 날? 소개팅 미팅을 blind date라 그래. 요즘은 안 하죠, 고등학생들 미팅.
고등학생이 미팅을 해요.
많이 하잖아. 선생님 때는 되게 유행이었어.
대학생 때 하는 거 아니에요?
대학생 때 하잖아.
대학생 때 많이 하는데 뭐 요즘은 대학생도 많이 안 하죠. 선생님 때는 뭐 꽈팅, 반팅 막 이런 거 다 했었어. 막 지금 막 25명 막 30대 32 이렇게 연락 오후에.
지금 꽈팅 있지 않나?
자, 최근에 실험이 보여줬어요. 벌은 색맹이야. 그들에게 그것은 뭘 의미해요? Black을 의미합니다. 알겠니? 얘들아, 참고로 blind는 가리다고 deaf는 뭐였죠? DEAF. 이거 배웠는데 며칠 전에. 귀머거리. 말벙어리 뭐라 그랬어?
덤.
그죠, dumb. 그래서 Dumb and Dumber가 멍청이라 했잖아요. Dumb을 미국에서 멍청이라고 합니다. 적으세요.
말모,
귀머거리가 있잖아.
귀머거리, 말벙어리.
어,
덤.
뭐야?
말 못하는.
말 못하는 게 뭐야?
말, 진짜요?
말머거리. 네. 진짜 말 못하는 거예요. 맹인이라 하잖아. 가끔 귀가 안 들려.
맹인은 귀를 못 본 애들을 맹인이라 합니다.
청각장애인. 이건 뭐예요?
왜 이렇게 하는데 귀.
Dumb and Dumber 너희들.
아니 이게 시각장애인 아니 시각장애인 청각장애인 이건 뭔 장애인이에요?
You! You! 다 합치면 너 you.
아니라 아니 말하는 뭐지 진짜?
초절정 you. 박날도. 자, 벙어리라고 하잖아.
말,
뭐.
아니 무슨 장애인이라 하잖아요.
아, 벙어리.
나보고 말 못하는 사람을.
몰라.
말장애인?
자, 다시 보세요. 얘는 노란색과 빨간색은 벌에겐 매력적이지 않다.
청각, 시각.
최근의 실험이 보여줍니다. 벌이 빨간색의 장님이고 그들에게 이것은 black을 의미해. 알겠니? 9번 낙타가 rarely fight with the members of its species. 얘들아, rarely가 뜻이 뭐야?
거의 뭐뭐 않는.
오케이, 거의 뭐뭐 하지 않다. 같은 표현은 hardly,
Barely인가 아닌가?
scarcely, rarely, seldom. 거의 뭐뭐 하지 않다. 낙타는 결코 싸우지 않아요. 그것의 종의 멤버들과. 사실 낙타의 shyness가 뭐야?
아,
소심함, 부끄러움이 give rise 줍니다. 일으킴을. Popular 인기 있는 아라비아 말을 as bashful as camel. As as 나오면 어떻게 해석하라고요?
뭐뭐,
앞에 as 지우고 뒤에 as만큼처럼. 품사로 말하면 얘는 부사고 얘는 접속사입니다. 근데 역시 다 생략시켜버리고 똑같은 구문이니까 여기서도 낙타만큼 부끄러워라 이런 거죠. 이해되니? Bashful도 수줍어하는 이란 뜻입니다.
자, 다시. 낙타라는 건 결코 싸우지 않아. 그들의 종과는. 사실 낙타의 소심함은 일으켜요. 아라비아 말을. 낙타만큼 부드러워라. 10번. Slender 얇은 acquaintance 지식이야. 세상과 함께하는 지식이 convince A that B 밑줄 그세요. Convince는 납득시키다고요. A that B 주어 동사겠죠. A of B로 가요. A에게 B를 납득시키다. Convince A, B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런 표현 자체가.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이렇게 쓰는 게 좀 어렵긴 하지만 notify나 공지하다, inform 알리다, warn 경고하다, 얘네 다 이렇게 써요. 대학교 가면 꼭 외우셔야 돼요. 토익, 토플, 텝스 항상 잘 나오고요. 고등학교 내신 문제는 기본적으로 잘 안 나오긴 합니다. 너무 어려워서. 네. 글쓰기 방식이 어떻게 된다고? Convince A that B, A of B 이렇게 써요. 자, 세상과 함께하는 얇은 지식이 납득시켜요. 모든 사람들에게. 단어가 아니라 행동이 사실의 애착의 기준이다. Attachment 밑줄. 원래 attach에서 나왔죠. Attach가 뜻이 뭐예요? 붙이다. 그래서 명사형이 됩니다. 붙이는 것 그럼 뭐겠어요? 애착이라는 뜻이죠. 반의어는 뭘까요? Detach라고 씁니다. 뜻이 뭘까요? De, down이나 back이니까 떼다, 냉정 뭐 이런 거겠죠. 칠판 아, 책 보세요. 단어라는 것들, 단어가 아니라 행동이 친구의 애착의 판단의 기준이다. 그러니까 100번 사랑해 이거보다 다이아몬드 하나 딱 사주면 게임 끝! 오케이. 어, 현주야, 그게 좋아? <laughs> 그지? 다이아몬드 반지, 어? 샤넬, 루이비통 백. 자, 그리고 that 이하예요. 역시 that 병렬 구조죠. And that 밑줄 그세요. 얘는 어디 that의 병렬이 될까요? 어, 박날도 이 that은 어디의 병렬이에요?
여기 알아.
에? 아랍이 어디 있어?
알.
얘들아, convince A that B잖아. And 또 나오는 거죠. 이렇게. 병렬 구조. 그 구조를 동사 뒷모양 모르면 해석 못 한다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납득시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뭐라고? 대부분의 liberal 자유로운, liberal 자유로운. Profession은 직업이란 뜻과 공언이란 뜻이 있어요. 공언, 선언. 여기선 공언, 선언이죠. 자유로운 공언이나 선언이 goodwill 그럼 호의죠. 호의에 대한 is very far from being the surest of it. 자, 우리 이거 동명사의 관용적 용법 배웠습니다. Be far from ing. A가 ing 하는 걸 막다, 금지하다요. 알겠죠? 이것은 뭐예요? Never로 해석합니다. Never. 다시 be far from ing 뭐라고요? Never로 해석해요. 그것의 가장 확실한 표출은 아닙니다. 자, 다시 해석해요. 약한 지식이야. 세상에 대한 지식이 납득시켰어. 모든 사람들에게. 단어가 아니라 행동이 진짜 기준이야. 그리고 가장 자유로운 호의에 대한 것들이 결코 그것의 확실한 표현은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이해돼요? 영작 한번 6번 말고요. 아, 누구의 내용 환영이다. 이것도 별로다. 그다음에 영작하지 말고.